자, 오늘 플레이할 개발할 게임은요, 바로 또 쓰나미로부터 도망치세요 라는 게임 한번 들어와 봤는데, 지금 보면은 잠깐만, 뭐지? 쓰나미가 어디 있지? 일단은 근데 걷는 게 굉장히 뭐야. 아, 앞에서 이렇게 물이 와버리네. 그치? 저거로부터 도망치는 것 같은데 여기 뭐 출발선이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뭐 런닝머신을 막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밑에 화살표 뭐야? 아, 나도 런닝머신이 있구나. 에이, 런닝머신 뭐 할 필요 있어? 그냥 걷기만 해도 지금 뭐 이거 속도가 올라간 것 같네. 플러스 1씩, 그치? 한번 가볼게요. 제가 또 평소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이런 쓰나미 다 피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이거 어떻게 피할 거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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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체력이 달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렸고요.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 이런 위에 올라가야 되나? 뭔가 이런 거를 활용해가지고, 오, 온다! 발생예정, 발생예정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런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와보세요. 레벨 10? 이거 쓰나미 레벨이 있나? 와, 레벨 있다! 하지만 아하, 이지. 이 위에 있으면 되네요. 아하, 이거 뭐 별거 없네. 오케이, 달립니다. 달려요. 와, 보니까 저기 끝에가 지금 목적지인 것 같은데 위에 게이지가 있거든요. 벌써 3분의 1 왔는데, 발생 예정, 발생 예정. 자, 쓰나미 발생 예정. 야, 레벨 6이에요. 올라가야 돼. 시속, 그렇지. 시속, 그렇지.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은 느낌. 오호호호, 그렇지. 바로 피해버리고 이지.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나요? 아, 뭐야, 여기도 올라갈 수 있네. 이러면 굳이 런닝머신을 안 하고도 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화살표 표시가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어? 아, 여기서도 되네? 와, 아, 다른 집 지붕 위에서 <laughs> 다른 집 지붕 위에서 런닝머신 하면 이거 층간소음. 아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런닝머신을 하니까 플러스 1.5씩 올라가네. 아하, 오케이. 속도가 좀 빨라졌고요. 잠깐만, 또 가볼까? 자, 와가지고, 오, 빨라졌다. 야, 이런 식으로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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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플러스 1승. 오, 저분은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발생 예정, 발생 예정. 야, 위로 올라가야 돼. 해가 없어지는 게 다 그런 거. 없어져요, 없어져요. 야, 걔는 없어져요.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야, 안 돼, 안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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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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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와가지고 지금이니 하면서 떨어지고, 지금이니 하면서 떨어지고, 그렇지. 와서 점프. 후. 생각보다 굉장히 쉽게 가고 있죠, 그렇죠? 일단 여기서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그렇지. 쉬었다가 레벨 몇이에요? 레벨이 9예요. 너무 앞에 있는데? 이거 레벨 9면 큰 거 아닌가? 너무, 너무 앞에. 이거 뭐야? 태초 말이야, 태초 말이야. 이거 아니네. 아, 너무 욕심 부렸다. 이번에는 꼭 깹니다. 이번에는 꼭 깰 건데요. 잠깐만요. 몇 레벨인가? 아, 3레벨은 이거 애기야, 애기. 별로 이거 안 높기 때문에 그냥 달립니다. 그냥 무시하고 달리죠.
오호, 그렇지. 바로 아, 뭐야 이거. 아, 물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되는구나. 끝난 줄 알았는데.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그렇지. 달려야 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자, 이번에는 한 번에 좀 많이 가보자. 한 번에 많이, 한 번에 많이. 이런 다단주통 1층에 있으면 안 돼요. 자, 무조건 위에, 무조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쓰나미는. 잠깐만요. 저기 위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호! 점프, 점프, 점프. 좋아. 아! 먼저 가면 안 돼. 먼저 가면 돼. 먼저 가면 안 되고, 이번에는 저기 앞에 있는 스쿨버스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여기서 트램폴린 점프! 자, 와가지고 의자 위로 딱 올라가 준 다음에 욕심내지 말고 이번에 여기서 레벨 6이면은 잠깐만, 이거 달려나? 다 달려나? 오, 와우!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이러면 플러스 1 승리. 이번엔 갈 수 있죠, 그쵸? 예, 이거 못 갈 수가 없죠. 자, 와가지고 올라가면서 그렇지. 쓰나미 이거 위에 뭐야 이거? 이 사람들 여기 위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 발생 예정 들어가면 되나? 자, 1회 승리 획득. 1회 승리를 획득했는데 이게 뭐예요? 아, 다음 화산세계에 가려면은 승리를 총 3회 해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바로 알겠고, 여기 그리고 보니까 펫이 있네. 아, 이거 승리한 걸로 펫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승리를 한 번만 더 하면은 다음 단계 갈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런닝머신 타고 열심히 운동해줍니다. 운동 것이 와, 플러스 2.5씩 올라간다, 그치? 야, 잠깐만, 근데 옆에 있는 거 뭐야, 저 사람 나 아니야? 뭔데 이거? 이거 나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사라고 로벅스. 에헤, 안 사죠, 안 사. 안 삽니다. 그냥 열심히 열심히 이걸로 운동하면 되지, 그치? 근데 저거 빨라서 부럽긴 하다. <laughs> 아니, 빨라서 부럽긴 한데, 아, 이게 많이 달리면 런닝머신이 업그레이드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와, 이번에는 스피드가 4.1씩 올라가는데요, 이제는. 자, 좀 있으면 총 스피드가 1000이 되거든요. 1000이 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아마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지, 좋았어. 와, 저기 보라색, 저기 보라색 저것도 있네. 이거 런닝머신. 저거는 얼마나 스피드로 올려둘까? 자, 좋습니다. 좋아요. 자, 1000 가까이 됐기 때문에 한번 가볼까요? Wow! Easy, easy. 그냥 달려, 그냥 달려. 한 번에 그냥 달려버려. 그렇지. 와가지고 점프, 점프. 쓰나미, 쓰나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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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여기. 자, 여기. 오케이, 좋았습니다. 관람차에 딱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I'm 관람차, I'm 관람차. 그렇지. 딱 피한 다음에 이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한 번에. 자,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이건 못 참지. 그렇지. 한번 딱 밟아준 다음에 위로 올라와가지고 그렇지. 세이브. 와우, 이지. 좋았고요. 자, 두 번 승리 했기 때문에 잠깐만 와가지고 이거 언락 바로 가능한가요? 뭐야? 왜지? 3회 승리구나. 아, 어랴? 3회 승리 뭐 어렵지 않죠. 부후. 그렇지. 사탕 위에 올라왔는데요. 사탕 위에 와, 레벨 10이다 이거. 레벨 10인데? 점프해야 되나?
잠깐만, 이거 레벨 12. 오호호호호호호. 와, 뒤에 큰 거, 뒤에 큰 거. 아, 야, 12면은 이제 파도 되게 높네. 자, 와가지고, 아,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실수를 좀 했지만 이제는 실수 없습니다. 이제는 실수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여기서 좀 쉬고 갈까? <laughs> 여기서 좀 쉬고 갈까? 야, 여기 요런데 뭐 좀 비밀 퀘스트 그런 거 없나? 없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잠깐만, 레벨 8. 레벨 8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못 옵니다. 여기까지는 못 온다고. 여기 엄청난 나무라고. 그치? 오케이, 좋았고. 마지막 한 번 들어가면은 이제 3회죠, 그쵸? 3회이기 때문에 으아, 야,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왜 안 올라가죠? 그렇지, 좋았어. 자, 좋았습니다. 드디어 승리 3회. 오케이, 좋았고. 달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화산세계. 여러분, 왜? 나 승리 3회인데? 뭐지? 이거 왜 안 어랴? 그냥 누르지 말고 들어가 볼까? 뭐야? 아, 그냥 들어가면 되네요. 오케이, 화산세계 나이스. 아, 근데 화산세계 오니까 다시 느려졌어요. 와, 이거 진짜 다시 느려졌는데 열심히. 오케이. 첫 번째는 뭐 운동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런닝머신 필요 없이 그냥 피지컬로. 자, 피지컬로 한번 다 피해 볼게요. 왜냐? I'm 그렇지. I'm 여기 쓰나미를 잘 피합니까? 나는 쓰나미를 잘 피합니까? 자, 일단 여기 있으면은 절대 안 맞을 예정. 절대 안 맞을 예정이고, 저기 이렇게 트램폴린 발견했고, 자, 점프, 점프, 점프. 아, 여기까지 못 오죠? 여기까지 못 오죠? 오케이, 좋았고, 바로 딱 와가지고 이번에는 저까지 가는 거야. 저기까지 가가지고 점프를 한 다음에 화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이거 가는 거 맞냐? 이거 여기 있을까? <laughs> 잠깐만. 방방방방. 그냥 여기 있을게요. 레벨 4. 레벨 4인데, 자, 레벨 4도 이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렇지. 와가지고 방방방방 좋았고, 이번에는 화산 위로, 화산 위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느리더라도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치? 이게 주위에 올라갈 때 많아가지고. 오, 이거 뜨거운 거 아니야? 괜찮아? 친구야 괜찮아? 친구야 같이 가. 친구야 너 그거 뜨거운, 안돼 친구야 올라와 올라와. 그치 그치. 같이 가는 거야. 우린 같이 가는 거야. 우리 깐부 아이가. 와, 그렇지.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와, 여기서 운동하는 거 뭔데? 저 친구인데 런닝머신 좀 부럽게 생겼다. 자, 내려와가지고 잠깐만, 옆에 지금 이쪽으로 갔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이, 이거 없어지는 계단, 없어지는 계단. 좋았어요, 좋았어요. 없어지는 게. 와, 레벨 9에요 이거. 높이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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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여기서 트램펄린으로 바로 점프. 자, 와서 다음은 난파선. 난파선까지 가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갈 수 있냐 없냐? 에, 친구 같이 가. 친구, 아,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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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와가지고 여기 레벨 1이다. 에헤, 레벨 1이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요. 가만히 있어도 절대 안 다. 와우. 그렇지. 절대 안 닿고 지금부터 달려야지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자, 이거 무조건 난파선 위까지 가야 됩니다. 자, 와야 돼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영차, 영차, 영차. 그렇지. 와우, 살았어. 일단 살았고. 위로 왜 안 올라가죠? 오케이, 와가지고 다, 와, 레벨 10인데 이거? 여기 있어도 되는 거 맞아요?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좋았고. 자, 다음에 들어갑니다. 다음에 으아 와가지고 할 수 있어. 플러스, 오, 한 번에 플러스 2승리야. 자, 한 번에 플러스 2승리인데요. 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 좀 부탁드릴게요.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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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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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네, 레벨 1. 와, 다행히 이지하게 승리를 해버렸다는 거. 요거 플러스 2승리 좋았고요. 와, 다음 세계는 해변 세계야. 해변 세계인데 승리가 15회 필요하고요. 잠깐만, 이거 펫을 한번 뽑아볼까? 여기 보면은 트로피 4개로 첫 번째 알을 뽑을 수가 있는데, 자, 와가지고 여기서 비현실 5% 이거 뽑으면 되는 거야? I'm 똥, 아니 I'm 황금손씨예요. 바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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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Baby noob, baby noob? 잠깐만, baby noob이라고? 35.9%. 아이, 잠시만요. 아이, 35.9% 이건 아닌데? 보니까 곱하기 2.8이 됐는데 이게 뭐지? 곱하기 2.8? 아, 설마. 아, 이게 한번 걸을 때마다 올라가는 스피드가 플러스 2.8이 됐네. 아, 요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화산 세계를 정말 빨리 깨기 위해서 바로 런닝머신 갑니다. 예, 런닝머신으로 운동 좀 할게요. 야, 플러스 11.4까지 올라가는. 잠시만요. 저기요, 좀 좋아 보입니다요? 좀 좋아 보이면 같이 어떻게 안 될까요? 같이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아, 이거 같이 안 되네. 아헤, 이거 너무 아깝다. 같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같이 운동이라도 좀 합시다, 그치? 예? 같이 운동이라도 좀 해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딱 해주면서. 오케이, 좋았고. 이거 근데 왼쪽에 레벨이 뭐지? 레벨 잘하자 했는데 이게 런닝머신 레벨인가요? 아, 맞네. 방금 렙업하면서 레벨 5 됐네 이거. 그치? 레벨 5 되면서 지금 런닝머신 바뀌었어요. 요런 식으로 런닝머신도 많이 타면은 바뀐다는 거. 좋았어. 지금 스피드가 4000 정도 되니까 이 정도면 이제 뛸만한데요. 잠깐만, 뛸만 하니까 바로 오오오오오 발생 예정, 발생 예정. 그렇지, 높은 곳에 올라와가지고 한번 딱 여유롭게, 그렇지, 운동 딱 해주면서 들어와. 쓰나미 들어와, 쓰나미 들어와. 어허, 그렇지. 1도 타격 없어요. 1도 타격 없어요. 자, 바로 바로 달립니다. 그렇지, 바로 달리고요. 와가지고 설마 이 무덤이 내 무덤이 아니야? 설마 이 무덤이 내 무덤이 아니겠죠? 오, 야야야야야야, 이거 설마 레벨 4, 레벨 4. 앞에, 앞에, 앞에 와가지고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요런. 나무 물에. 야, 정신 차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자, 달려야 됩니다. 아, 스피드 조금만 더 운동하고 올거. 이거 지금 조금만 더 운동했어야 되는데. 와, 저분 빠르다. 저분 빠른데. 자, 와가지고 난파선까지. 아, 이거 어떻게 또 여기서. <laughs> 아, 레벨 낮은 거. 레벨 3. 레벨 3 정도면 될 것 같아. 레벨 3 정도면 여기서 런닝머신 안 되나요? 여기서 레벨 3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번에 저 난파선까지 가야 돼요. 무조건 난파선까지 가야 되는데, 와, 야, 이거 좀 더 운동하고 올 걸 그랬다, 그치? 와, 너무 아슬아슬하네. 그렇지, 나이스. 와, 나이스. 좋았고요, 좋았고요. 자, 이제 런닝머신도 렙업을 할 것 같은데요. 또 여기서 렙업하고 갈까 그냥? 그렇지. 와우, 황금 런닝머신. 좋았고, 좋았고, 좋았고. 자, 와가지고 또 승리하면서 펫을 모을까 아니면 다음 단계로 갈까? 아, 이거 고민되네. 일단은 또 화산세계 세이브 갑니다. 세이브 가요. 그렇지. 또 세이브 좋았고. 자, 그리고 혼자 연습을 좀 많이 해와가지고 지금 벌써 트로피가 15개가 됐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변세계 여기 갈 수 있습니다. 가버리면은 야, 여기서 또 다시 느려졌어요. 하지만 느린 느린 속도로 또 깨봐야죠. 그쵸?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해변세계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이 앞에 산호초까지만 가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아니다. 앞에 트램펄린 이거 방방. 자, 방방까지 뛰는 곳까지 와가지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세이브 좋았고, 세이브 좋았고. 아, 레벨이면은 충분히 여기서 버티죠, 그쵸? 자, 우리 베이비도 같이 방방방방방방방방. 오케이, 좋았고. 앞에 외계인, 앞에 외계인, 아, 외계인 아닌가? 아, 지금 이거 오징어인가? 자, 일단은 오징어 저 친구 말고 앞에 말미잘 같은 거 말고 여기까지. 자, 양동이까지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요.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그렇지. 훅 와가지고 여기서 모래 위에서 런닝머신, 런닝머신. 야, 이제 한 단계만 더 끝나면은 그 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그쵸? 저기 보면 저게 끝인 것 같은데. 자, 와가지고 다 또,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이번에는 욕심내가지고 저기 바위까지 달려. 할 수 있어. 달려, 할 수 있어. 바위까지 갈 수 있어. 바위까지 갈 수 없어. 바위까지 갈 수 없어. 레벨 1, 레벨 1. 오, 다행히도 레벨 1이에요. 다행히도 레벨 1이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 물이 안 차오른다는 거. 그렇지. 와가지고 자, 바위까지 간 다음에, 아, 이제 이 바위에서 문제인데 이 바위로 한 번에 갈 수 있을까? 이 바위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면은 잠시만요. 발생 예정, 발생 예정. 하지만 그렇지. 좋아서 레벨 2, 레벨 1. 떨어져, 올라, 올라, 오호, 오호, 이거지, 이거지. 자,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나이스. 이건 무조건 세이브입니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야, 이거 승리 3회네. 한 번 들어올 때마다 승리가 3회예요. 오케이, 요런 식으로 딱 와가지고 바로 세이프. 너무 좋았고요. 잠깐만, 펫을 좀 뽑아보자. 보면은 7개, 8개 이렇게 돼 있는데 8개, 잠깐만, 8개 두 번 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두 번 뽑아볼게요. 자, 2.8% 해적 친구 뽑으면 되는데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가 오!
카우보이 몇 프로야? 카우보이, 아, 25%. 자, 해적 친구, 해적 친구, 해적 친구, 제발. 바이킹 몇 프로야 이거? 바이킹, 오, 14% 나쁘잖아. 잠깐만, 나쁘지 않고 5.4에다가 그렇지, 장착 5.3 장착, 나이스, 좋았어요. 이러면은 운동 한번 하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와, 야, 플럭스 240 올라가는데, 오, 야, 나이스. 지옥의 런닝머신 이걸로 바뀌었다. 근데 지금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스피드가 311K가 됐는데 이거 이전 단계 화산 가면 엄청 빠를 텐데. 어? 이거 화산 한 번에 깨는 거 아니야? 그치? 화산 한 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와, 발생 예정, 발생 예정. 하지만 무시하고 뛰어 뛰어 이런 식으로 딱 뛰어주면서 세이브. 와우, 한 번에 깨는 거 너무 멋있네. 이러면 여기서 트로피를 벌까? 잠깐만, 아까 여기서 동결된 세계 마지막 세계 가려면은 승리 250회? 예? 250회 필요요? 아니 이건 조금 너무 너무 힘든데. 250회를 언제 이거? 언제 하긴 지금 해야지. 자, 이거 한번 로벅스 써가지고 곱하기 5속도 한번 써볼게요. 음메 하면서 딱 해버리면은, 야, 이거 무슨 런닝머신이야? 어? 뭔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와, 한 번 뛸 때마다 19K가 올라가요. 19K. 이러면은 금방 빨라지겠는데? 자, 그러면서 또 런닝머신 렙업을 할 것 같은데요. 야, 금방 렙업이 된다. 와, 나이스. 이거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플러스 31K요. 31K. 야, 요거지, 요거지. 좀 빠를 것 같은데? 근데 한 번에 못 가. 한 번에 못 가기 때문에 한 번에 갈 수 있는 스피드를 좀 만들자. 와, 잠시만요. 이거 지금 빨라졌거든요? 빨라졌습니다. 와, 나이스. 스피드가 총 10 밀리언인데 이 정도 되면 한 번에 건널 수 있네. 이거 한 번에, 오, 레벨 10, 레벨 10, 레벨 10. 한 번에, 한 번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플러스 3의 승리. 야, 요렇게 80번을 하면은 이제 다음 세계에 갈 수 있는 거. 예? 이렇게 80번을 하라고요? <laughs> 잠깐만요. 오, 캔디 런닝머신 한 번에, 오, 또 렙업. 야, 이거 빙결인가? 한 번에 269K nice. 아니 근데 이거 언제 이거 250회 승리하지? 와, 아니 진짜 오랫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승리 250회 해왔습니다. <laughs> 해왔어요. 자, 들어가면은, 야, 드디어 마지막 동결 세계까지 와버렸는데, 와, 여기를 또 정복할 수 있을 것인지. 너무 느린데. 잠깐만요. 일단은 여기서 조금만 더 운동해주면서, 와, 여기 너무 느려졌는데. 오, 진짜로 동결된 세계다. 모든 것이 얼어붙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건 이걸로 못 가. 이거 이걸로 못 가고 여기 미끄럼틀이라도 가야 되는데, 아, 점프 점프. 와, 이거 얼 것 같아, 얼 것 같아. 자, 여기서 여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돼요. 꽁쭉 꽁쭉 꽁쭉. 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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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일단 여기서 운동 좀 딱 해주면서, 자, 이번에는 지금 이 앞에 사다리까지 가려고 하는데요. 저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사다리 갈 수 있을까? 꽁쭉 꽁쭉. 레벨 4, 레벨 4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세이브. 올라가 올라가.
와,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일단 여기까지 올라왔고, 야, 이거 가기 너무 힘든데? 마지막 세계 너무 힘든데 이거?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곱하기 50 속도 이거 음매 하면서 구매해줍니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지, 딱 구매해주고. 아니, 곱하기 50 속도 이거 잠깐만, 이거 샀는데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야, 저까지 어떻게 가? 야, 이거 절대 갈 수가 없는, 절대 갈 수가 없는데. 아, 레벨 1, 아, 레벨 1인데, 자, 레벨 1인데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뒤로 안 밀렸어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일어나, 일어나. 자, 뒤로 안 밀려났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성까지 도착했고요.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끝까지 갈 수. 아, 잠깐만, 이거 성이 좀 애매한데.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레벨 1? 레벨 1이어야 돼. 레벨 3 이상이면 안 돼. 그럼 밀리는데? 아, 레벨 10. <laughs> 안 돼. 런닝머신, 런닝머신, 런닝머신. 안 돼. 처음 태초. 와, 태초 마을이다. 와, 안 된다, 안 돼. 마지막 세계여가지고 진짜 얼음 꽁꽁 열심히 연습하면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쓰나미를 피해보면서 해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